네, 오대표와 심과장TV의 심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주변 지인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스노우 어플을 통해서 동영상을 좀 촬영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좀 얼굴이 좀 많이 다르게 나와서 저도 좀 적응이 잘 안 되는데요. 그래도 뭐 좀 뽀사시하게 나오게 되니까 굉장히 좀 기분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늘 스노우 촬영뿐만 아니라 좀 특별한 일이 있어서 또 촬영을 하게 된 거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구독자가 120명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었고요. 좀 감사 영상을 올리고자 이렇게 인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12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를 하기 또 전에 지금 선물도 하나 도착을 했는데요. 저의 구독자 열혈 팬들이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성함을 이제 공개는 해드리지 못하겠지만 선물을 좀 특별한 것 같아서 제가 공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PPL이 들어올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직접 산 거는 아닙니다. 네, 이 구독자분께서 친히 이제 보습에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제 미스트를 이렇게 선물로 줬고요. 이거 언박싱 하는 모습도 좀 보여달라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미스트 이렇게 구독자분이 하나 선물을 보내줘서 도착을 했고 굉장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쓰도록 하겠고 말 나온 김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제가 직접 한번 이게 기능이 잘 되는지, 베스트셀러라고 하니까 저도 피부에 좀 관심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한번 상품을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거 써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흔들지 않고 그대로 쓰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보이나요? 예, 살짝 살짝 지금 이제 카메라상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수분 가득하게 이제 보습도 신경 쓰는 그런 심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선물입니다. 아이 마스크. 네, 이것도 제가 산 게 아닙니다. 같은 사람이 선물해 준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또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네, 후원이라고 이제 또 생각도 드는데요. 밤공기 향의 이런 피곤한 눈의 휴식을, 마스크 안대라고 합니다. 안대. 네, 각자 이제 한 개씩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안대를 저는 이게 처음에 마스크팩인 줄 알았는데 이제 안대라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꼭 한번 이거를 촬영 이후에 한번 해보고 잠을 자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내용물이 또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기도 천이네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포장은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5개 정도 들어있는데 제가 써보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컨텐츠 그리고 질 좋은 내용들 이렇게 부탁한다, 뭐 이런 응원한다 이런 내용에서 주신 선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좋은 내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짧은 영상이 비트코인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을 좀 빨리 해달라 이런 요청이 좀 있었는데요. 뭐 그런 이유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또 실제로는 뭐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보다는 빨리 비트코인을 해야 다음에 또 미국 증시나 해외 증시를 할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을 좀 빠르게 좀 넘겨달라 이런 내용이 좀 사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간략하게 2, 3분 정도로 비트코인 영상을 축약해서 최근 뭐 있었던 일들 그리고 앞으로의 뭐 전망 같은 거 담아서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